지금부터 2023년 4월 9일 산돌교회 부활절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조용한 기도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세상의 언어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귀 기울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부활절을 생각하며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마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자가를 참으신 어린 양 예수, 내 죄 씻어주시고 구속하셨네. 어둠을 물리치신 세상의 빛 예수, 영광의 빛 비추사 자유케 하시네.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십자가를 참으신
십자가를 참으신 어린 양 예수, 내 죄 씻어주시고 구속하셨네.
어둠을 물리치신
어둠을 물리치신
세상의 빛
세상의 빛 예수, 영광의 빛 비추사
자유케 하시네.
자유케 하시네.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다시 한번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주 같은 분,
주 같은 분 없네. 주께 영광 돌리세. 주 같은 분 없네. 주께 영광 돌리세. 주 같은 분 없네.
주께 영광,
주께 영광 돌리세.
주 같은 분 없네.
주 같은 분 없네.
주께 영광을,
주께 영광 돌리세.
주께 영광 돌리세.
주께 영광 돌리세.
주께 영광,
주께 영광 돌리세.
주께 영광,
주께 영광 돌리세.
주께 영광,
주께 영광 돌리세.
주께 영광, 주께 영광,
주께 영광 돌리세.
주께 영광, 주께 영광,
주께 영광 돌리세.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그 이름 예수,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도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봄이 만연한 것 같습니다. 꽃도 많이 폈고 또 어제 그제는 우리 단비가 내렸죠. 이곳저곳 또 산불도 많이 나던 차에 또 단비가 내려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가정과 여러분들 삶 속에도 이렇게 단비가 내려 또 새싹이 솟아오르듯 그런 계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여러분들 이 부활주일 고난의 기간을 끝내고 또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고 또 생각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또 찬양과 찬미하는 시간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 고마운 생명을 또한 만끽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기독교에서 제일 중요한 절기가 바로 이 부활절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부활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살아나심과 우리를 구원하심에 감사가 있는 날입니다. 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또 기념하였다면 이 부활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부활주일입니다. 이 부활절 여러분들의 기쁨이 또한 이 세상 온 가운데에 퍼질 수 있도록 우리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며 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여인들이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28장 1에서 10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기 위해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무덤을 찾은 여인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길래 이렇게 놀랐을까요? 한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해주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고통당하며 죽으신 사실에 슬퍼하며 낙심했던 이 여인들이 있습니다. 우리 마리아죠. 두 명의 마리아, 또 그 세 명의 여인이었는데 여인들은 크게 기뻐하며 제자들에게 부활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여인들처럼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난 이 사람들, 그 방황 가운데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한순간에 삶의 의미와 소망을 모두 잃은 막막함 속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 서울역에 봉사를 하러 다니는데 거기 가면 참 삶에 있어서 이 끝을 보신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낙심하고 낙심하여 더 이상 낙심할 곳이 없는 그분들이 함께 모여 함께 생활하는 곳에 제가 봉사를 하러 다니는데 가끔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그분들의 고백을 듣게 됩니다. 더 이상 살기 싫어서 한강다리에 갔다가 다시 돌아온 그런 또 이야기도 듣기도 하고, 이렇게 이 삶의 패닉 상태에 이르렀던 사람들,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 생각들, 또 혹은 그 상황의 당시에 모습들이 아마 이 패닉 상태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삶에 낙이 없고 절망과 절망 속에 빠져있는, 더 이상 나아갈 곳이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들. 오늘 그런 여인들이 예수님을 망연자실하며 찾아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그 무덤에 바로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더 큰 낙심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낙심 끝에 아주 큰 기쁨의 소식이 전해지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겁니다. 낙심 끝에 우리 비 오고 나온 다음에 우리 땅이 굳는다고 이야기하죠. 또 낙심 끝에 또 기쁨이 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가운데 지금 낙심 가운데 있다면 우리 그 끝에, 그 끝 가운데에 기쁨이 있다는 사실을 기다리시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여인들처럼 오늘도 부활의 능력과 기쁨 가운데 여러분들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여인들을 통해 배우는 부활의 신앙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제자들은 도망쳤죠. 베드로는 세 번 부인하기도 하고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모습에 베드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도 끝까지 자리를 지켰던 사람들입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자신의 새 무덤에 안치했을 때에도 여인들은 무덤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인들의 믿음이 어떻게 보면 이 남성들의 믿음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감정적인 부분들이 참 많이 있죠. 그 감정에 예수님은 또 감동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주님 곁에 머물렀습니다. 성도는 예수님을 변함없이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고 또한 그 사랑 끝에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과 희열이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나 연약한 우리는 베드로나 가룟 유다처럼 때로 예수님을 배반하거나 부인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모자람이 있더라도 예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며 끝까지 그분과 동행하는 그런 모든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여인들에게 부활 소식을 전한 이 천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자신이 고난받고 죽게 될 것과 또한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해서 수차례 말씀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아, 설마, 설마 하겠어? 그럼 설마 예수님이 돌아가시겠어? 만왕의 왕, 또한 우리의 왕으로 서실 건데 그럴 일이 있겠어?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고 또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구원해 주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에는 단순하게 죽었다 살아나는 것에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죽었다 살아나심이 본이 되는 모습이 우리를 또한 그렇게 죽음 가운데서 살리실 거라는 그러한 확실한 믿음을 주기 위한 어떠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가운데에 그 깊은 뜻이 있습니다. 또한 다시 살아나심은 우리에게 승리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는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우리가 소망하라는 이야기이고 또 그 가운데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죽었다 살아났으니 나를 보고 나의 소식을 듣고 너희들도 나를 신뢰하고 믿고 기다려라. 신뢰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믿음이죠. 우리나라의 한문에 보면 믿을 신이라고 하죠. 거기에 나오는 신뢰가 바로 이 신자가 들어가는 신뢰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것, 믿고 기다리는 것, 예수님께서 분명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러한 모습들은 우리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너희도 이처럼 다시 죽었다가 살아나리라. 내가 오는 그때에 살아있는 자는 살아서 하늘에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믿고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신뢰할 때 우리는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인생의 빛과 등불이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셋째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천사는 여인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먼저 가 계실 것이니 이 사실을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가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자 여인들은 지체하지 않고 제자들에게 알리기 위해 다름박질했습니다. 뛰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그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다가 만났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기다리지 않았을까라는 <laughs> 생각도 해봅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하는 첫 번째 증인이 되었고 예수님은 신실한 그들의 마음에 참된 평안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여인들을 만난 이유가 바로 그들이 불안해하고 떨고 또 확신하지 못하는 또한 그런 마음에 확신을 주기 위한 예수님의 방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들이 날마다 있지요. 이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 가운데에 예수님께서는 날마다 자신의 살아나신 그 영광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발견하실 때 여러분들 가운데에 큰 또한 힘이 생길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볼 수 있을까요? 우리 내면에 계신 예수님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말씀으로 예수님을 듣고 또한 그 역사적 사실과 또한 믿음의 사실을 확신할 때 우리 가운데에 진정한 믿음이 생깁니다. 그럴 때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더욱 뚜렷하게 보이게 될 것입니다. 막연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실질적으로 관여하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여러분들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가 밥을 먹고 내가 직장을 가고 또한 내가 삶을 영위해 나갈 때 한순간도 예수님 함께하지 않은 적이 없음을 여러분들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발견할 때 그 기쁨이 여러분들 삶에 날마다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여인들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참된 평화를 안겨주셨습니다. 그 참된 평화를 통하여 이 여인들은 확실한 믿음과 평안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한 계속해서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에 또한 증인이 되어 주었습니다. 베드로는 고넬료를 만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 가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라고 우리 사도행전 10장 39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부활의 증인으로 쓰임받는 것처럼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때 세상의 복음의 증거가 되며 우리 안에 평안의 주님이 함께 하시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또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전하는 것도 우리의 믿음도 헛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에게 부활신앙이 없다면 그의 믿음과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부활신앙이 또한 그 모습으로 사는 성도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여러분들 참된 기쁨의 삶이 이어질 것입니다. 나락으로 떨어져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이 낙심한 마음 가운데에 온전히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뿐임을 또한 여러분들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 가운데서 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함께 하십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부활절을 맞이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또한 다시 살아나심을 우리가 또한 말씀으로 보았고 또한 믿음으로 확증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음으로 우리의 삶이 날마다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승리요, 하나님께 승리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임을 우리가 만방에 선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배자의 삶을 통하여 전할 수 있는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통하여 세상에 복음이 전파될 때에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을 또한 믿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하여 함께 부활의 능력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지금은 산돌교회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부활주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여러분들의 삶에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산돌교회는 계속해서 찾아가는 교회, 지붕 없는 교회, 또한 온라인 예배로 여러분들 만나고 있습니다. 날마다 동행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힘을 다하는 그런 산돌교회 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만나 뵙기로 하고 오늘 찬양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온 세상이 아름답게 피어오르고 기쁨이 가득한 이 봄날에 그대의 두 손에는 장미꽃보다 사랑에 나의 마음 주고 싶어라.
따스한 햇살 받아 사랑을 입고 춤추며 속삭이는 이 한날에 그대의 가슴에는 진주옷보다 진실한 나의 노래 담고 싶어라.
오늘을 걸어갈 때나 내일이 밝아올 때나 오 하나님의 크신 축복 그대에게 내리리라.
하루하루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꽃처럼 피어난 그대에게 두 손 모아 간절하게 기도하네. 당신의 앞길에 축복 있으라.
따스한 햇살 받아 사랑을 입고 춤추며 속삭이는 이 한날에 그대의 가슴에는 진주옷보다 진실한 나의 노래 담고 싶어라. 오늘을 걸어갈 때나 내일이 밝아올 때나 오 하나님의 크신 축복 그대에게 내리리라. 하루하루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꽃처럼 피어난 그대에게 두 손 모아 간절하게 기도하네. 당신의 앞길에 축복 있으라.
하나님 당신에게 축복하소서.
축복하소서.